20명? 그럼 한 13, 4명. 나 1층 감, 그러면. 움프 떡배. 레드 남고. 우선. 야, 있다. 여기. 여기 와봐, 와봐. 여기. 어. 저기, 야, 우리 발 앞에 핑크색 옷 있는 거 있지? 핑크색 옷. 보여? 아, 너 그냥 푸시 넣어봐. 앞으로 푸시 넣어봐. 어. 어. 이배낭 있다. 이배낭 새거. 여기 있어, 여기. 내 뒤. 어. 이거 아빠 남으면 남는다 올려주지. 예, 그거. 나 이것 좀 총알 좀, 총알 좀. 레드 도트 필요? 어, 나 있어. 여기. 우리 옆집에 사람 있다. 어. 그 옆집에 사람 있는 거인지? 뭐야, 분조가 있네? 4배 남는다. 필요? 아치. 조금 이따가 나중에 다시 좀. 아니, 니 도와주고 있잖아, 얘들아. 얘는 뭐. 어. 야, 폭 갔다. 밑으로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그래. 야, 나 죽을 뻔? 여기 좀 봐줘. 야, 계단에 있어. 너 2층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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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어, 그 여기 아니 옥상 말고 2층 계단 그 입구 쪽 초입 쪽에 있어. 한 명 기절. 나 그 어 뭐야, 내 킬이었는데 분명. 어, 인지해? 옆에 있는 거. 야, 저기 돈다 오른쪽으로. 이 집 뒤쪽. 이 집 안에 있는 거 같은데? 어, 보인다. 보였다. 왼쪽 3층 집에도 있다. 나이스. 이 집, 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. 나 왼쪽으로 돌게. 아, 확 찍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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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지마. 어, 저기 있다. 어, 야, 이쪽으로 푸시 넣어봐. 푸시 넣을 수 있어. 지금 푸시 넣을 수 있어. 이쪽으로. 어, 그냥 직진해서 푸시 넣어도 돼. 바로 직진해서 푸시 넣어도 돼. 어. 여기 오른쪽. 닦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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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 뭐야, 너 왜 킬 안 들어옴? 아, 그랬어? 좋아요. 너 몇 킬? 지금? 킬? 아니, 그게 아니고, 그럼 끝난 거 아닌가? 아직 남아있나 보다. 어, 남아있는 거 같은데? 아직도? 너 4, 5, 6. 아, 끝났으려나? 오케이, 그러면 나는, 아, 벡터는 너무 사기겠지? 편하게서. 어? 아, 아, 그, 살짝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너무 게임이 쉬워진다 그런 거기보다는 연습한 마인드? 어. 뭐? 흰색? 그거 내 건데? 내가 가지고 있는 건데? 아, 너 없구나. 흰색에 파란색 말하는 거 아니야?
어, 뭐야? 여기 안에 들어가, 안에 들어가, 안에 들어가. 여기 안에 들어가. 상갑바 이거 새거 먹고. 갑바 새거 먹고 여기 갑바에 새거 먹고 안에 들어가 봐. 여기 안에 사람 있어. Compensate 있다. 여기 안에 들어가. 푸시, 푸시. 아, 얘 보시, 어? 사라졌는데? 어, 야, 여기 있다. 응. 나이스. 왜? 좋아서? <laughs> 야생막만. 소염기 남는다. 치크 패드 필요하지? 오케이, 오케이. 치크 패드 하나 버리고. 어. AR 보정기 남는다. Compensate 위에 있다고 했어 내가 그 안에. 아니, 아니 나한테 말고. 거기 위에 올라가면 계단 올라가면 있어. 안에 들어가 봐. 왼쪽 여기. 쪽. 여기 안에 있지? 엄지. 카구 나이스. 4배 이상 필요하다잉. 어. 아까 그건 그냥 그 교전시 쓸 일이 없어가지고 이제 준 거야. 오케이 나이스. 예, 줄까? 어, 야, 온다 이쪽으로. 지나감. 모터사이클. 춤추고 다니는데 뭐? 오케이. 오더 라자. 하프랑 나 수직 필요해. 4배 이상이랑. 수직. 그리고 마실 거랑 투척. 오케이. 어. 4배 나 먹었고. 오케이.
오케이. 이거 차 지나가는 거 쏠까? 어, 예. 지나갔어, 봤어? 다시 오는데? 모터사이클 겁나 빨라. 와. 아니, 아니, 나 죽을 뻔했어. 이거 라이딩 샷이라고 안 하지. 아니, 얘 나 박았어. 연막 좀 깔게. 아, 폭 날라오는 거나 주변 좀 봐줘. 어. 야, 스르륵 스르륵 남는다. 줄게. 어, 아, 일단 거기 있어. 아, 빨리 빼야 되는데. 너 총 뭐랑 뭐야? 총 뭐랑 뭐야? 빨리. 베릴 스크스? 오케이. 총알은 괜찮하지? 아, 저기 보인다. 저기 1평집. 여기 1평집. 지금 1평. 네, 나왔어. 어, 야, 나 죽겠는데? 아, 연막, 연막, 연막. 어, 오케이, 견제 나이스. 빨리, 어, 문 닫았다. 와, 나 죽을 뻔했네. 벡터한테 이 거리에서 <laughs> 스렉 들고 뒤질 뻔했네. 아, 욕하지 말자, 준우야! 뒤쪽으로 빠졌어, 오케이. 어, 스크스에 뭐 달려있어? 오케이. 버려. 버려. 스크스. 어? 스크스 먹는 거지, 내가. 어. 주는 건데? 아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왼쪽, 왼쪽? 오른쪽? 나 안 보여. 어. 어, 보인다, 보인다. 다 컷. 파밍 할까 말까? 고고고고. 투척이 좀, 투척 폭 두 개가 다야. 어, 보정기 SR, AR 보정기 둘 다 남아. 필요 없지?
아니 나 아니야. 와 뭐야. Two tap 뭐야 미쳤어. 따당 방금 타당 했잖아. 그 두 대 다 맞춤. 야 버기 그. 나 긁는다. 이거 긁는다. 긁는다. 아이고. 동선 잘 짰네. 로니 로니. 뭐라고 했는데 내가? 아 그래? 싸우자는 건가? 아 다리야. 오케이. 우리 어떻게 갈 거야? 동선? 오케이. <clears throat> SR 야 이거 버기 있다. 오케이 오케이. SR AR 보정기 버린다. 뭐 아까 필요 없다며. 아 그래? SR AR. 총 뭐랑 뭐야? 1번 핑 카고팔 사운드. 어? 2번 핑? 어 쌍라인이네. 오. 우리가 먹는 건 아니지만. 어 2번 핑쯤에 1번 핑쯤에 사운드 있었어. 어. 야야 여기 사운드. 나이스 나이스. 빠르게 파밍 긁어야 할 것 같은데? 어 AR 보정기 여기 계단에다 버림. 먹을 거 많네. 어 여기 시체 두 개 있는데 왜 나 하나밖에 못 먹냐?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나 이거 진통제 빨고.
아, KR, 아, KCH. 그리고 나 둘 다 엄지, 나, 너 갑바 괜찮아? 상태? 오케이, 완전 새거. 오케이, 나이스. 건널 거지? 오케이, 오케이. 이번 편 가서 그 다음에는? 건너야 되는구나, 어차피 그. 저기. 오케이. 어, 스크스 이거 지금 보니까 저 괜찮네. 구상 좀 먹을게. 아이고. 큰일 날 뻔. 연막 작업 어떻게 해? 해봐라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굿. 오케이. 조심해, 오른쪽. 아, 왼쪽. 네. 이거 총소리 웬만해서 내면 안 될 것 같아. 이거는 오더가 아니라 그거인 거 알지? 우리 동선 어떻게 짤 거야, 이제? 오케이. 어, 수봉이장. 수봉이장 여기쯤인가? 뭐 어떻게 할 거야, 우리 이거? 위쪽? 오케이. 지금 달린다. PSS랑 수봉이장이랑 같은 팀인 것 같아. 근데 네가 외웠어야 했어 원래. 아, 여기 그 터져 있고. 여기쯤. 음. 내 자를 거야? 우리 동선에 여기 있는데? 여기? 아, 미안해. 이거 못 따라가서 긴돌 긴돌 긴돌. 아이고, 나 죽겠다. 연막 좀 깔아줄래? 연막 좀? 나한테? 좀 그. 예. 아, 얘 뺐다. 예, 그거 탔어. 그거 타고 빼고 있어. 아.
그 in circle 가능해? 거기? 나 구상. 너 몇 개 있어 구상? 오케이. 이거해. 난 살 수 있을 것 같아. 긁히지만 않는다면. 한 번에 들어갈 수 있겠다 이거. 어, 나 두 개 있어 지금. 아, 어, 바사야? 어어어. 오케이 오케이. 왼쪽 내려오는 거 조심해라. 왼쪽에 그 BRDM. 어, 우리 쏘는 거지. 그 뒤에 초록색 옷까지 두 명이야 총. 아니야, BRDM PSS 다른 애야. 두 명이었어 걔네들. 어, 살 수 있어? 아, 그냥 저기 올라가는데? 이쪽에 올라갔었어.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. 아. 나 연막 하나, 폭 하나, 연막 하나, 섬광 하나. 너는? 어어, 이쪽으로 내려서. 어, 폭 좀만. 연막이랑 섬광 몇 개씩? 오케이 오케이. 어우, 저 더우지 뭐. 야, 야, 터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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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진다. 어. 어, 걔 기절. 아, 야, 야, 저기 저기 오른쪽 오른쪽. 나 죽었어. 나 자폭이야. 자폭 자폭. 니 혼자서 해야 돼.
음. 조심해, 조심해. 너무 붙지 말고. 이 그 바로 오른쪽 나무 저기 보이지? 어 에미사 저기 1대1 1대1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두 명 기절시켰잖아. 아니야. 그 왼쪽에 막루 쪽에 한 명 내가 기절시킨 거야. 아니야, 내가 기절시킨 거라고 준아. 그래, 저 오른쪽 애가 라스트야. 진짜 못 살렸다니까? 뭐야? 1대1이야? 뭐야, 에미사는 뭐야? 야, 뭐야, 에미사는 뭔 소리야? 아, 잠깐만. 아, 스크스.